동준입니다. 저는 3일 동안 결단하고 느낀 것은 목사님을 통하여서 저의 비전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열정과 물질 헌신 모든 것은 가능하지만 저의 마지막 능력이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느꼈습니다. 사람에게 하나님을 믿는다면 전파가 돼야 되고 그들이 변화가 돼야 되지만 내 안에 그것들이 너무나 부족해서 나의 힘으로만 하려고 했던 나의 모습들이 너무나 많아서 하나님이 저 연약함을 치셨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날 저의 원래 아팠던 그 팔이 더 아팠고 더 깨닫게 하셨습니다. 그런 뒤에 하나님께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 기도 가운데서 저의 팔을 어루만져 주셔서 하루 만에 또 낫게 되어서 하나님께 정말로 즐겁게 찬양하면서 정말 이게 나의 비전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정말 나의 체력과 또 나의 생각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더욱 더 나아가야 되겠다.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또 능력을 또 나타내야겠다. 나의 힘만이 아닌 또 주님이 주신 은혜로 좀 나타내고 그들에게 정말 같이 나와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또 함께 기도해 주면서 같은 동역자가 되면 좋겠다. 그러면서 천국까지 갈 수 있는 신앙의 형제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.
네, 박수. 아.